탈무드에서 이르기를 남자의 일생은 일곱 번 변화가 있다고 한다. 한 살의 남자는 작은 침대에서 부모님에게 왕처럼 떠받들여져 키워진다. 세 살의 남자는 새끼 돼지처럼 바닥을 기어다니고 진흙탕을 뒹굴며 자란다. 열 살의 남자는 천방지축 뛰어다니고 천진난만하여 걱정이 없다. 열여덟 살의 남자는 키가 훌쩍 자라 사나운 말을 타고 달리는 것을 꿈꾸고 사람들에게 자신의 힘과 용맹을 자랑하고 싶어한다. 한국의 만 십팔 세 소년의 현실은 고삼이라 불린다. 고삼은 힘도 용맹도 사라진 지 오래다. 아, 읽어라 좀. 소라, 요즘 왜 그렇게 연락이 뜸해? 개교 기념일인데 햄버거 먹자.
아버진 고시 공부해서 집안을 일으켰지. 하지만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 아니니? 알파고와 인간이 바둑을 두는 이 마당에. 어, 여는 봐라.
아, 아, 아빠.
핸드폰 볼 시간에 책 한 권이라도 더 읽어. 너 최근에 읽은 책이 뭐냐? 탈무드 좋지.
여보!
또 앞부분만 읽은 티가 나네.
여보, 그렇게 불렀는데 왜 대답이 없어요?
난 못 들었는데? 넌 들었냐?
응?
도대체 남자들은 왜 여자 목소리를 그렇게 못 듣는 거야? 현빈이는 과일 먹고 공부하세요.
네.
당신은 왜 고삼방에서 놀고 있어요? 과일 드시고 쓰레기 분리수거나 해주세요.
엄마, 머리 머리.
집에 있으면서 머리 좀 감아요. 어, 머리에서 기름기가 흐르네.
엄마 머리 새로 했네. 우리 엄마 짱 이뻐.
그래도 우리 아들밖에 없네. 당신은 쓰레기 분리수거 하셨어요?
아들아, 여자가 기분이 나쁠 땐 말을 걸지 마라. 그게 진리란다.
늙고 쇠약해진 남자는 허리가 굽어 점점 원숭이처럼 변해간다. 아, 탈무드. 이것이 정녕 일곱 번 변하는 남자의 일생인가? 소라, 나한테 뭐 화난 것 있어? 와! 드디어!
형 뭐해?
어? 아, 형 바빠. 어, 나 갔다 올게.
오, 현빈!
남자는 만나자고 하고 여자는 걸핏하면 헤어지자 하고 뭐 이런 불공평한 경우가 다 있냐.
어디야? 나 햄버거 집이야. 어서 와, 다 식겠다.
헐, 야, 너 햄버거 집이야? 우리도 근처인데.
얼른 끊어! 아, 또 일십이네.
대학 가서 멋지게 우리 다시 만나자. 여보세요?
톡 봤어. 갑자기 이러면 내가 당황하잖아.
우리 이제 고삼이잖아. 공부해야지.
같이 공부하면 되지. 너 어디야? 내가 잠깐 갈까?
강현빈, 넌 꿈이 뭐니?
뭐? 꿈?
그래, 꿈. 우리 서로 꿈을 키워줄 수 있는 친구가 되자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믿을 수가 없다. 삼류 영화에서나 나오는 일이 내게 일어나다니. 우리 이제 대학 가서 만나. 이건 너무 뻔한 레퍼토리 아니야? 니들은 꿈이 뭐야?
됐어요.
이때까지만 해도 몰랐다. 이 편지가 내게 특별한 하루를 갖게 해줄 줄은. 인천 재능대학교?
아침에 눈 뜰 때, 하루를 시작할 때 내게 주문을 걸어 매일 everyday. 가끔은 비가 와도 환하게 웃으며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해. 내 꿈을 향해 걷는다는 게 걱정이 아예 안 되진 않아. 쉬운 길을 왜 돌아가냐고 묻지 마. 재미없잖아. 가끔은 주저앉고.